예, 여기에 참 오랜만에 와봅니다. 여기 동성로 무대 앞에 와가지고 오랜만에 마이크를 잡아보는 것 같은데 말 그대로 자연인 이준석입니다. 사실 이 공간이 저한테는 전혀 낯설지가 않고 몇 년마다 한 번씩 옵니다. 많은 군중을 모아놓고 마이크 잡으러 옵니다. 누구 선거 있을 때 이 자리에서 제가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 위한 연설도 해봤고, 그 다음에 권영진 대구시장 만들기 위한 연설도 해봤고, 그 다음에 또 윤석열 대통령 만들기 위한 연설도 해봤고, 유승민 대통령 만들고 싶어가지고 마이크도 잡아봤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느꼈던 것은 대구 시민들이 그때마다 똑같은 것을 요구했는데 아직까지 정치권에서 이루지 못했던 게 참 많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 동성로에 다니시는 대구 시민들께 다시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바로 1년 전에 대통령 선거에서 여기 걸어다니시는 분들 중에 80% 가까이가 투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80%가 지금의 대통령 윤석열 후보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었고 여러분은 윤석열 대통령을 믿었기 때문에 투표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이 정말 후회하지 않기 위해 가지고는 이 정부가 공약했던 것들, 여러분이 바랐던 것들을 실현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2013년 2월 어느 때보다 추운 겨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최근에 가스비 많이 올라가지고 난방비 걱정도 해야 되는 사람 많아졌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절대 난방비가 오른 것이 대통령이나 정부나 누구 하나의 잘못은 아닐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지적해야 될 부분들은 있을 겁니다. 전쟁 우크라이나에서 난 거 작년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조금씩 이런 문제에 대해서 대처하고 국민들에게 예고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만약에 그렇지 못했다고 한다면은 그런 부분은 반성해야 되는 겁니다. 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이번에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나온 천하람 후보가 여러분한테 자기 생각을 얘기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밤늦게 여러분 지금 가서 밥 먹고 술 먹고 나올 때까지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한 번 더 작년에 재작년에 여러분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가지고 목소리 냈던 것처럼 다시 한번 목소리를 모으고 힘을 모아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에 국민의힘의 전당대회가 치러집니다. 아마 여기 서 있는 저보다 저기 서 있는 천하람 후보를 아는 분이 좀 더 적을 겁니다. 하지만 저뿐만 아니라 저기 서 있는 천하람뿐만 아니라 여기 계시는 모든 분의 삶에 관련된 선거가 아마 이번 전당대회일 겁니다. 80%의 투표율로 80%의 지지율을 보여줘서 대통령을 만들었던 대구에서 이제 이 윤석열 정부가 성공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것이 과연 지금 윤핵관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무조건 냉정하고 자기와 조금 다르면은 공격하고 이런 모습인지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는 항상 강조합니다. 가장 위험한 사람은 나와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나와 다른 사람을 배척하는 사람이 가장 위험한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이번에 전당대회에 아주 중요한 선택을 여러분에게 해주시도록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장소를 옮겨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